안녕하세요. 박수복의 예술기행 박수복입니다. 오늘 밖에는 비가 초록초록 가을을 재촉하고 있네요. 우연히 산길에 들어서다가 이제는 여행 작가로 활동하게 된 드라마 같은 인생을 살고 계신 분을 모셨습니다. 용안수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작가님처럼 드라마틱한 인생을 사신 분도 흔치 않을 것 같은데요. 정년퇴직 후에 우연히 산행을 하셨다가 여행 작가가 되셨다고 그 과정을 자세히 듣고 싶거든요.
저는 이천팔 년도에 정년 퇴임을 하고 우연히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음. 네. 음.
컴퓨터를 처음 배워 독수리 타법으로 예약을 하고 새벽 일찍 부평에서 덕유산 안성 들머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네.
밤새 폭설이 내려 등산로는 폐쇄됐고요. 그래서 무주 스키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무주 스키장 따라서 향로봉에 올랐습니다.
네.
눈꽃과 상고대와 얼음 천국으로 난생 처음 보는 황홀한 광경을 봤습니다.
네.
그리고 작은 카메라로 사진을 원 없이 찍었습니다. 자연의 신비로움과 위대함을 매료되어 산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군요. 아, 그 처음 그 정년퇴직 그동안 이제 사회생활 하시면서 억압된 마음의 빚들을 그 산에 올라가서 다 털어버리셨겠네요. 그러면서 아마 느껴진 그 자연의 그 신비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작가님을 정말 멋진 인생을 살게끔 이렇게 지원하지 않았나, 내지는 또 그 자연이 주는 힘이 오늘의 작가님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럼 그동안 어디 어디를 다니셨는지 그게 또 궁금하거든요.
백두대간 칠백칠십 킬로미터를 두 번 종주했습니다. 그리고 구정맥 이천삼백 킬로미터를 돌았습니다. 한북정맥, 한남정맥, 금북정맥, 금남정맥, 호남정맥, 낙동정맥, 남남정맥 등 구 개 정맥을 종주를 했습니다.
네. 오. 네. 와, 그, 그렇게 많은 곳을 정년퇴직하시고 체력이 뒷받침이 됐는지 모르지만, 야, 열심히 그렇게 여행을 하고 산행을 하셨다는 건 존경스럽습니다. 이렇게 딱 뵈도 저의 큰 형님 같이 <laughs> 느껴지시는데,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죄송합니다만 올해 칠십다섯입니다.
그러면은 육이오 전에 태어나신 건가요?
네,
아, 그러면 건강, 이 건강을 유지하신 비결이 참 궁금하네요.
네, 저는 선천적으로 건강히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아,
정년퇴직 후에
음.
산행을 즐기면서 제이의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건, 그러면 산행하시기 전에, 그 다음에 정년퇴직했던 전 직업은 어떤 것이었는지요?
네, 과거 시작도 지금 현재 직업도 한 업종에 사십구 년이라는 자그마한 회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현재는 아들한테 경영을 맡기고 자유롭게 산행을 즐기고 있고요.
네. 네.
이 산행을 하기 전에는 골프를 현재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음. 마흔 살 때 시작하여
네, 네.
삼십오 년을 즐겼습니다.
오, 네.
그러나 어느 날 산행을 하면서부터 골프는 운동이 아니에요.
음. 어.
내 체력 용량에, 운동 용량에 안 맞습니다.
음. 아.
이 산행을 음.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음. 오.
도전을 해야 제게 만족도 느끼고
음. 네.
기쁨도 느낍니다.
맞습니다. 그 대자연에 들어갔을 때 인간은 가장 원초적으로 자기의 그 내면에 들어있는 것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그 골프장에서 이렇게 걸어, 걸으면서 하는 운동은 사실 작은 운동이죠. 온몸을 다해서 산을 등산하고 또 그 산속에서 만난 그 대자연을 카메라로 탁탁탁탁 이렇게 담았을 때, 아, 그 모습이 지금 그려지는데요. 참으로 멋지셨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를 다니셨다고 들었어요. 어, 혹시 더 좋은 곳에 도전한 적이 있으신지요?
오대양, 육대륙의 언저리를 여행으로 하고 있습니다. 알프스 사모니 에기드미디 최고봉을 전망대를 올랐습니다.
네. 연세가 드시고 또 정년퇴직하시고 그러면 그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꿈꾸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멋진 도전을 하시면서 어, 작가로서 또 여행가로서 훌륭해 보이십니다. 그렇게 멋진 산행과 여행을 하시면서 아마 많은 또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삼십오 도 더위에서 높은 산 꼭대기에서 물이 딱 한 컵 남았는데
오. 오.
상대방이 그 물을 꼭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 산꾼들이라면 절대 본인은 안 먹습니다.
네.
그 필요한 산꾼한테, 동료한테 물을 줍니다. 산행을 하면서 배운 것이
음.
첫째도 두 번째도 협력.
아.
먼저 나보다 너를 배려하는,
음.
그리고 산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음.
따뜻한 어머니 가슴처럼 늘 언제 와도 반겨줍니다.
아, 네.
그래서 산행을 더 매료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작가님만의 그 사진 어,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와, 저기 저 희미하게 보이는 저 산은 어딘가요?
네, 알프스의 사모니 몽블랑입니다.
음. 혹시 그 산을 저기 산행하면서 또 작품을 찍으면서 좋은 에피소드 같은 게 또 있을 텐데.
몽블랑의 최고봉을 가까이 보기 위해서 음.
네.
세 번의 봉우리를 올랐습니다.
오.
첫 번째는 눈이 내려서 뒤돌아왔고요.
네.
두 번째는 비가 내려 조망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재도전하여 봉우리에 도착할 무렵 하늘이 활짝 열렸습니다.
오.
알프스의 자연의 신비로움과 환호를 눈과 가슴에 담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랬군요. 저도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라 보통 우리가 이제 야외 사색 나가가지고 그렇게 좋은 빛과 또 하늘이 열려주면 세상이 다 아름답게 보이거든요. 참 멋진 추억을 갖고 계시군요. 자, 그럼 다음 사진 볼까요? 아, 작가님, 저 사진도 참 멋진데요. 저기는 어딘가요?
네, 백두대간 대야산 구간입니다.
음, 대야산.
네,
아, 어디서 많이 들어본 산 같은데 저곳에서 또 맞이했던 그런 풍광 이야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구왕봉에 올라서 아름다운 들녘의 풍경 사진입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우리 산행하시는 우리 작가님한테 여쭤볼 게 하나 있는데요. 저 평소에 되게 궁금했거든요. 보통 저도 이렇게 산을 하다 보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정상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보통 산행 잘 하시는 분들은 뭐 바로 여기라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혹시 작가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네,
그 이유는 뭔가요, 도대체?
누구나 산꾼이라면
네.
올라가는 사람은 내려온 사람을 행복하게 봅니다. 골프는
음.
치러 가는 사람을 행복하게 봅니다.
아.
이 산행은 정상이 얼마 안 남았다고 선의에게 거짓말을 하죠.
음.
그것은 올라가는 사람의
음.
조금이라도 마음의 도움을 드리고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정상을 가보지 않은 사람은 언제나 포기를 합니다.
네.
저는 산행 도중에
네.
계획한 산행을 한 번도 정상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오.
그 이유는 계획하면은 내가 꼭 달성해야 되겠다는 자부심과 제 자존심이고, 그리고 저를 지켜보는 많은 산꾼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참 못된 얘기로 많이 본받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그분들의 제가 솔선수범해서 모범이 되어서 열심히 하는 제 자신을 보여주고 싶은 하나의 욕망이고 제 갈망입니다.
음. 네. 네. 아, 오늘 작가님 말씀 듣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마 <laughs> 산으로 많이 가실 것 같은데요. 그래요. 아, 참으로 우리 작가님 말씀 들어보니까 저도 또한 이렇게 용기가 백 배 납니다. <laughs> 자, 그럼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사람과 동물이 등장했는데요. 굉장히 호기심을 자극하는 사진 같아요. 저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네, 차마고도 중간 지점인 쿤밍 홍터지입니다.
네.
흙 속에 철분이 산화되어 붉은색을 띄우게 됩니다. 그 붉은색 속에 농부가 빨갛고 하얗고 파란 농작물이 어울려져 마치 그림판처럼 아름답습니다.
아, 그래요. 보니까 한 폭의 수채화 같은데요. 참 아름답고 정말 예쁜 사진 많이 담으셨네요. 어, 그 차마고도 정말 이게 듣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곳인데요. 어, 아마 또 여행을 하면서 더 많은 에피소드가 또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사람과 동물과 자연이 한데 어울려 공존하는 그런 광경은 예술의 극치로 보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작가님, 보통 우리나라보다 덜 친숙한 해외가, 해외를 갔을 때 정말 많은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참 많습니다.
음.
예를 든다면 때에 때에 다르지만 적게는 십 명, 음.
네.
많게는 삼사십 명을 함께 그룹을 이뤄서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런 분들은 다 어디서 모집하세요?
네, 저희는 처음에는 산악회 조직이고 지금 현재는 사단법인으로 승격하여 종족의 발전을 했습니다.
오. 음. 아.
그래서 여행사 겸 개개인의 모집도 하고 아니면 같이 다니는 회원들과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그런 많은 분들이 움직이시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을 텐데요.
참 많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네, 저는 사천 미터 이상 산행을 열두 번을 했습니다.
오.
처음부터 저와 함께하는 직장 공무원 여성이 있습니다.
네.
그분은 특이 체질로 삼천 미터만 넘어지면은 고소증으로 물밖에 못 먹습니다. 그래도 포기는 않습니다. 현재까지 저와 많은 산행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아, 그래요. 보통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산행 전문가가 아니면은 정말 많은 그런 고난을 받았을 때 이걸 대처 방법도 참 필요할 텐데 회원간에 이렇게 힘으로다가 그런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가고 계시군요. 아, 지금 저 사진을 보니까 여러 이정표가 붙어 있는데요. 저곳은 또 어딘가요?
전 킬리만자로 오천팔백구십오 미터 우후루 피크 정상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보통들 저 정상에서 멋진 이렇게 포즈를 잡고 사진 찍는 게 아마 산행을 하시는 분들의 최고의 꿈일 텐데요. 아, 사진 속에 있는, 어, 많은, 음, 기록물들, 아마 그것이 작가님의 가장 추억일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킬리만자로는 전 세계 우리나라 산꾼이라면 마지막으로 도전하는 킬리만자로 산입니다.
네. 음. 아,
대표적으로 가장 어려운 도전입니다.
뭐, 그렇군요.
네.
혹시 지금 저 사진에 나와 있는 인물들은 어느, 어느 분이신가요?
네. 저희 개인 포토와 전체 주의하는 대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저 사진을 보니까 더욱더 현장의 그 느낌이 바로 이렇게 들어오네요. 그러면, 어, 언제쯤 다시 킬리만자로에 도전하실 계획이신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앞으로 체력이, 어, 허락하신다면 킬리만자로 말고 더 높은 산행도 준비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킬리만자로 산행은 저는 나이가 많아서 빠르면 빠를수록 하늘길만 열리면 다녀올 예정입니다.
음, 네.
그리고 열심히 체력 관리를 해서 재도전을 꼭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요. 그 작가님이 바쁘신 가운데도 크고 작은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다고 또 들었어요. 또 그 사연을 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부끄럽습니다만은 저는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사랑나눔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장수사진을 동료들과 함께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네.
작은 사랑의 쌀 나눔과 물품들도 회원들과 함께 네, 전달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음. 네. 오늘은 이렇게 용안수 여행 작가님과 함께 했는데요. 아, 오늘 어떠셨나요?
평소에 존경하는 우리 박수복 화백님과 여행기행에 함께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큰 영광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를 늘 격려해주는 동료들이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그래요. 그 작가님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 그리고, 어, 연세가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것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 마음, 이것을 오늘 우리 시청자들과 제가 배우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도 많은 감동을 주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